영업인이라면 구독과 알림은 필수입니다.
대표님, 영업인의 24시간 너무나 빨리 지나가는데요. 똑같은 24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영업인들의 시간 관리는 정말 중요해요. 실질 활동 시간을 최대한 늘려야 돼요. 미국의 컨설팅 회사 양키그룹에서 조사를 한 거를 보면은 영업인들의 실질 활동 시간이 24%래요. 실질 활동이라는 건 뭐냐면은요, 고객과 접점에서 일을 하는 활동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뭐 전화를 한다든지 고객을 만나서 상담을 한다든지 PT를 한다든지 그런 시간이에요. 나머지 76%의 시간은 그 세일즈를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시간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24%도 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일반적인 영업사원들이, 저 영업하는 후배들 보면은요, 본인들이 다 열심히 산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침 일찍 출근하고 뭐 늦게 퇴근하고 술 마시고 스트레스 받고 마감에 대한 뭐 압박감도 가지고 뭐 회식도 하고 회의도 하고 이러는데, 실질 활동을 하는 시간은 얼마나 되느냐라고 보면은 극히 적어요. 그래서 저는 이 시간을 2배만 늘린다 하더라도 모르긴 해도 실적은 4배 이상의 실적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조 공정에 들어가는 원재료가 적으면은 아웃풋도 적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질 활동 시간을 2배를 늘리면은 결과는 4배의 결과가 나온다. 이게 1점 집중의 원리예요. 그래서 영업인들이 실질 활동 시간을 늘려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짜투리 시간 활용을 잘해야 돼요. 유능한 재단사는 짜투리 천을 남기지 않는 사람이 유능한 재단사예요. 유능한 영업인은 짜투리 시간을 잘 활용하는 사람이 유능한 영업인이에요. 짜투리 시간이라는 것은 뭐 이동 시간도 있을 거고 또 고객과 만나기 위해서 대기하는 시간도 있을 거고, 이런 시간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아요. 이 시간을 잘 활용을 해야 돼요. 뭐 공부도 하고 또 뭐 화법도 개발하고, 진짜 중요한 것은 금방 이야기했던 고객들에게 전화를 하는 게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은 영업인들은 고객과의 관계를 1대 다수로 생각하지만 고객은 영업과의 관계를 1대 1로 생각을 해요. 나에게만 관심을 쏟아주기를 바라거든요. 그래서 계약을 하고 나서 판매를 하고 나서 관리를 하지 않으면은 고객은 굉장히 실망을 하고 돌아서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짜투리 시간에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전화를 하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또 이동을 하면서 동선에 따라서 만날 수 있으면은 뭐 더더욱 좋겠죠. 그래서 짜투리 시간을 잘 활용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는 시간을 888 원칙에 의해서 시간을 쓰는 거예요. 하루의 시간을 세 등분으로 만드는 거예요. 하루 24시간이잖아요. 8시간은 일하는 시간, 또 8시간은 잠자는 시간, 휴식하는 시간, 또 8시간은 뭘 것 같아요?
그 이외에 뭐 준비하는 시간인가요?
아니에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시간이에요. 8시간은 해야 되는 일을 하는 거고, 또 8시간은 휴식을 하는 거고, 또 8시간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거예요.
네.
해야 하는 일을 8시간만 한다. 야, 이거 너무 적지 않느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저는 영업이 부가가치가 굉장히 큰 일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집중할 수 있다라면 딱 8시간만 내가 이야기했던 실질 활동을 많이 하고 또 자투리 시간 활용도 잘하고 그 시간만큼은 집중할 수 있다라면은 다른 업종에서 살아가는 다른 일을 하는 사람보다도 영업인들이 훨씬 더 부가가치가 큰 일을 해요. 근데 그 시간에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균형적인 삶의 시간을 써야 돼요. 인생은 일하고 배우고 즐기면서 살아야 돼요. 열심히 일도 해야 돼요. 그런데 어떤 사람 이런 이야기를 해요. 여자분들이 영업을 시작하고 나면은 가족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1년은 가정을 포기해야 되겠다. 일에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남자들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한 1년 동안은 군대 갔다 생각하라. 나는 군대 갔다 생각하라. 왜 그렇게 해요? 주어진 시간에 열심히 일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열심히 배워야 돼요. 세상이 빠르게 변하거든요. 세상의 트렌드를 알아야 돼요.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즐겨야 돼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들도 가져야 되고. 그래야 균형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신이 사람에게 준 가장 공평한 것은 하루 24시간입니다. 이 24시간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는 고스란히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실질 활동 시간을 최대한 늘리고 자투리 시간 활용을 잘하고 888 시간 안배 원칙을 지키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배우고 열심히 즐기는 멋진 영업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석태TV 아직도 검색해서 보시나요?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아침 8시에 올라오는 새로운 영상들을 빠짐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 하석태TV는 세일즈맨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